네, 강프로입니다. 자, 셀트리온 보겠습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 3% 빠졌습니다. 금요일 날. 자, 오늘 토요일인데 미증시도 많이 안 좋고, 그리고 미증시 하락에 대한 이유 그 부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관련돼서 우리가 지금 미증시가 하락하고 한국 시장도 너무 안 좋은 이 상황에서 셀트리온을 어떻게 봐야 되나, 그 부분부터 가장 집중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한다. 그리고 선반영하는 과정 내에서 상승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하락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자, 지금 미증시가 급격한 하락을 보이고 있고 한국 시장도 상당히 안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한국 시장이 안 좋은 것과 미증시가 안 좋은 것에 대한 내용이 거의 한 80%는 동일합니다. 그게 뭘까요? 미증시에 대한 경기 침체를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자, 무슨 얘기인지 제가 기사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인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엔달러 환율 3엔 가까이 떨어지면서 엔화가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엔화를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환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달러로 돼 있는 자산을 팔 수 있다. 자, 그럼 미국 시장에 대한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게 시세의 상황이에요. 근데 실제 이런 상황이 나올 것 같았으면 지금 미국 채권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 금리가 떨어진다, 채권은 수익이다. 자, 그러면 이런 그 채권에서의 수익 구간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엔화에 대한 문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쭉 내려보면 인텔은 원래 안 좋았으니까 패스. 그리고 밑으로 보면 요 내용, 그쵸? 파월 고용 정상화라더니 쇼크, 패닉 셀 무너진 뉴욕 증시. 자, 이걸 보고 우리는 한 가지 내용을 알아야 돼요. 한 가지 내용. 그게 뭐냐? 파월 미국 연준 의장도 전 세계의 경제 대통령이죠. 연준 의장도 데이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모른다. 근데 그 데이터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내용을 쭉 한번 보시면 딱 8월 1일을 기점으로 경기 침체 이슈가 시장에 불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요 내용이에요. ISM 구매자 관리 지수. 자, 내용 보시면 51을 기점으로 하회하면 침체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요. 근데 애초에 예측치 자체가 48.8입니다. 경기 침체를 고려하고 있다는 게 되는 거고, 그리고 실제치는 46.8. 안 좋았죠. 그래서 미증시 급락. 자, 근데 경기 침체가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이 밑에 한번 볼게요. 금요일 날이죠. 고용이 망가지기 시작했다. 자, 근데 고용이 망가지는 것에 대비해서 앞으로 연준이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금리 인하. 대응할 수 있는 대안이 많습니다. 그리고 채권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미국의 금융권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채권에 대한 문제를 막기 위해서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도 고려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유동성에 대한 문제가 됩니다. 즉 유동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근데 그동안 유동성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 방안 자체를 왜 안 했습니까? 인플레이션 때문에. 즉 경기가 무너지고 있다는 건 인플레이션이 잡혔다는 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유동성 확충의 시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했기 때문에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게 좋고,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느냐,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렇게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선반영하고 있는 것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내용에 대해서 내가 가격을 보고 매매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정확하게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자, 제가 조회를 눌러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정확하게 300%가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고 올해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내용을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느냐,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이어갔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돌파하는 구간에 매수 그리고 매도한 결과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다른 종목, 그쵸? 최근에 제가 바이오 종목 관련해서도 셀트리온은 아직 매매를 안 했습니다. 근데 바이오 종목 관련해서도 어떻게 매매하고 있나요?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3%, 18%, 14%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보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가 되고요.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제가 제 채널에서 진행하는 라이브에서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라이브 입장 링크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제가 여기 소통방, 그쵸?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8월 1일 날, 그쵸? 시장이 급락하는 가운데 8월 1일 날 제가 뭘 했느냐? 리가켐바이오와 넥슨게임즈를 매수를 했는데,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구간에, 그쵸? 당연히 매매를 했고 시장이 급락하는 가운데에서도 시장 영향을 받지 않았다. 왜? 먼저 나빴고 좋아질 부분을 먼저 반영하는 걸 확인하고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과는 16% 정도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하고, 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봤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쵸? 리가켐바이오. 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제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 것은 아니에요. 전에 7월 달에는 한 6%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데 여기 아직까지는 지금 수익 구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도 떨어지겠죠. 월요일 날도 하락할 텐데 왜? 미증시가 떨어졌으니까. 근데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가 중요하다. 손절할 수 있다. 근데 손절에 대한 폭이 엄청나게 커지면 안 돼요. 그래서 손절하는 폭 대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상승하는 구간에 잡아야 되는지를 라이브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그리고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서 배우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겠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지금 하락하는 이유가 뭘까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예를 들어서 그래요. 신약에 대한 매출 5배 성장. 그게 짐펜트라의 PBM 등재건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근데 짐펜트라 관련된 PBM 등재, 이것만 서정진 회장이 이야기를 한 게 뭐냐? 비전 2030, 비전 2030에서 발표한 내용은 정확하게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짐펜트라만으로 3조 원 규모의 매출을 달성하겠다. 자, 그럼 지금 셀트리온의 매출은 어느 정도입니까? 2조대, 올해 성장해서 3조 원대입니다. 근데 3조 원대를 예상하는 거지 실제 아직 3조 원이 확장되지 않았죠. 그렇죠? 확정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게 됐나요? 연말에 합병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서 무언가 시세를 발생했고, 즉 이것도 합병이 나오지 않았는데 야, 앞으로 합병할 거야. 그러니까 주가 먼저 갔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시장이 급락하는 이 7월 달에도 뭐가 나왔습니까? 주가는 상승했다. 왜? 여기서 신고가 나오고 매물 소화 과정을 충분히 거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그쵸, 시장이 급락하는데 상승하는 이유는 2일날 나온 기사예요. PBM 등재 관련된 내용을 먼저 반영해서 올라간 거고, 지금 하락하는 내용은 시장 관련된 내용이 맞습니다. 이 내용에 공감을 하시면 댓글로 공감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셀트리온 관련된 다른 내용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왜 지금 봐야 되느냐? 시장보다 강하니까. 시장보다 강한 걸 왜 해야 되느냐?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선반영하는 이유는 뭐냐? 주가는 선반영하는 가운데, 그쵸, 앞으로 좋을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근데 좋을 부분을 확인하려면 최소한의 시장이 안정돼야 됩니다. 근데 시장에 대한 등락폭은 굉장히 빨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미증시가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는데 이 급락하는 가운데 연속적인 급락이 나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것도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락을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프리미엄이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락하는 부분은 뭐예요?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하락입니다. 근데 경기 침체는 어디까지 봐야 돼요? 2분기 연속 침체 구간으로 겪어야 돼요. 침체 구간으로 보려면 뭘 봐야 돼요? GDP를 봐야 됩니다. 근데 GDP를 보려면 사전 작업이 있는 게 뭐예요? 고용이에요. 자, 그런데 GDP 꺾이고 고용 꺾인다. 그렇죠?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뭘 할 수 있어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발생을 했었죠. 그래서 최근에 상승을 했었고, 이 상승폭이 이렇게 커지게 된 이유는 엔비디아를 포함한 AI 시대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8월 말에 발표하는 엔비디아 실적이 엄청 중요해졌죠. 근데 엔비디아 실적은 확정적입니다. 자, 그래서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엔비디아의 주가는 미증시가 폭락하는 가운데 1.7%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전체적으로 하락한 건 맞아요. 근데 여기 보세요. 인텔 같은 경우에 원래 안 좋았거든요. 26% 떨어졌죠. 이거는 인텔이 이 사업 구조를 개편하거나 회복하기 전까지는 회복이 안 됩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도 반영이 된 상태다. 그래서 1.7%밖에 빠지지 않은 거고, 여기서 실적 확인 과정을 거치고 3분기 예상치가 나오는 그 순간 가격 회복은 나온다. 근데 한국 시장으로 연결시켰을 때 어느 종목으로 그리고 어떤 종목으로 연결시킬지는 우리가 예상하지 말고, 예상 가능합니다. 근데 예상하지 말고 이건 틀릴 수도 있으니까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중요하고, 그 중에 하나가 반도체 종목은 아니지만 그쵸? 시장 대비 강한 셀트리온을 포함한 여기 바이오 종목군이 됩니다. 월요일날 갭하락은 나올 거예요. 근데 갭하락 구간에 내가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잡아야 내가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 부분을 라이브에서, 그쵸? 라이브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는 방법을 어떤 식으로 내가 봐야 되느냐, 그 내용은 여기 셀트리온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진행하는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셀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래서 가격을 보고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판단할지 그 내용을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